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여러분. 좀 본격적으로 또 제 블로그를 약간 이렇게 여러분들 또 이게 유튜브로 유튜브 저희 혜소통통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 또 모르시는 분 계실 수도 있잖아요. 아, 타워레코드 아니다. 맨 처음 타워레코드 맨 처음 간 게 아니라 제가 맨 처음에 갔던 곳은 바로 츠케멘, 츠케멘 집을 먼저 갔습니다, 여러분. 츠케멘 집을 먼저 갔는데 와, 여기가 츠케멘 야스베라는 데를 먼저 갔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여기가 사실 어떻게 알겠냐면은 그 저희 회사 직원분 이제 스태프분께서 어 너무 맛있는 츠케멘이 있는데 츠케멘 좋아하냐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좋아한다 라고 해서 처음 갔었어요. 그때 태환 형이랑 둘이 갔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는 꼭 내가 블로그 올려야겠다, 그리고 팬분들한테 알려야겠다 라고 했는데 어 이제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갔죠. 네. 여기는 진짜 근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근데 웨이팅이 좀 있어요. 웨이팅 좀 있고요. 네. 웨이팅이 좀 있지만 그래도 기다려도 기다려서 먹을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었던 곳입니다. 저는 근데 여기가 아마 제가 이건 된장이랑 씨오 버전이 있을 거예요. 소금이랑 된장 버전이 있는데 저는 그러니까 좀 구수한 거 좋아하시면은 된장 버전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처음 도전해 보시거나 깔끔한 거 좋아한다 하면은 소금 버전 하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된장 버전을 좀 좋아합니다. 이 양 진짜 많죠. 치킨이 맛있었는데 양 진짜 많았어. 맞아요. 양이 많으니까 양이 많다면은 이제 사실 미디움도 양 진짜 많아요. 미디움도 양 진짜 많으니까 스몰, 저는 한 스몰 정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페에 갔습니다. 카페에 가서 이제 미세스 그린애플의 노래를 쫙 들었죠. 맞아요. 카페에 가서 이제 막 또 막 블로그도 이제 또 막 쓰고 그러다가 이제 시부야의 파르코라는 걸 알았어요. 파르코. 파르코를 가가지고 이제 뭐 바이레도도 갔다 오고 또 이제 막 신발도 이렇게 판매하는 데도 갔다 오고 베이프도 막 갔다 오고. 이런 얘기해도 되나 근데? 유튜브에서 브랜드 이름을? 뭐 어쨌든 가게들도 막 갔다 오고 향수도 약간 빈티지 가게, 빈티지 향수를 판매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사진 촬영이 아예 안 된다 그래가지고 뭐 그러다가 쇼핑도 혼자 또 막 이렇게 또 하고, 그리고 또 일본의 빈티지 샵도 들리고, 그거는 아마 그 허-, 허니로그에는 안 올라갔겠지만 제 그 공식에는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거기 가서 구경도 하고 그랬습니다. 신발도 그래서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서칭을 해봤어요. 또 막, 아, 어디를 갈까? 근데 제가 뭔가 그 뭔가 구매하고 싶은 욕심보다는 그냥 좀 구경을 해보고 싶은 욕심이 좀 더 컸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주-, 디젤에서 그 뭔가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지? 갤러리, 아트 갤러리를 오픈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또 구경을 했죠. 근데 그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그 샘 스미스 선배님 같은 그 조각상이 하나가 있어요. 뭐 그것도 보고 약간 그 되게 색채도 화려하고 거침없이 썼던 이런 모습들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또 보면서 또 와, 막 멋있다 이렇게 보고 또 거기에 써져 있는 것도 막 해석본도 막 보고 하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여기가 그 계속 바뀐대요. 아트 갤러리가 계속 바뀐다고 하니까 일본에 계시거나 아니면 일본을 가실 일이 있다면은 지하 일 층에 있거든요. 디젤 매장. 거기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제 최애 프라이탁을 갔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보면은 여러분 제 블로그에 한번 프라이탁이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포스팅이 진짜 많아요. 총 여덟 개의 포스팅이 있습니다. <laughs> 프라이탁 관련, 프라이탁 관련 포스팅이 총 여덟 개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블로그 가끔 이렇게 보다가 이제 팬분들이나 아니면 일반, 정말 일반인 분들이 제 블로그를 오실 때 어떤 단어로 들어올 수 있나, 어떤 단어를 치고 내 블로그를 이렇게 들어왔나 <laughs> 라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프라이탁이 꽤 많아요. 유입이 프라이탁이 진짜 많아요. 엠비티아이 뒤를 잇는 프라이탁. 맞아요. 가방 안 무거워요. 무겁지만 그냥 그 감성을 낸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사실 프라이탁 가벼운 편은 아니거든요. 가벼운 편도 아니고 사실 또 그 냄새를 빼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색상을 찾기까지 굉장히 수많은 노력들이 필요하지만 그런 수많은 불편한 점을 감수하고도 그 감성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리사이클링이라는 그런 멋있는 걸 해냈다는 그거에 구매를 하는 거예요. 감성 제법 무겁다. 아, 무거워요 사실. 안 무겁다고 한 거는 그냥 약간 좀 어떻게 한번 해볼래요? 좀 무겁긴 해요. 무겁긴 해요. 가방 자체가 이게 그 막 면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무겁긴 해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서울에서는 제가 압구정 매장, 홍대 매장, 그리고 이제 이태원에 있는 매장 다 가봤는데 일본의 매장을 제가 처음 가봤어요. 일본이 한국보다 조금 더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갔는데 신기한 것도 너무 많았고, 그리고 저는 원래 항상 갈 때마다 프라이탁 원래 항상 갈 때마다 제가 그 자주 보는 가방이 하파오도 좀 자주 보는 편인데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아, 라씨랑 하파오 구경 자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하자드? 하자드 맞나? 아, 맞아. 하자드 그 백팩. 보통 그렇게 세 개를 많이 보는 편인데 생각보다 제가 갔던 시간대에는 제가 원하던 색상이나 좀 뭔가 이렇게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막 뭐 이렇게 막 구경한 막 뭘 이렇게 엄청 막 구경하진 않았어요. 그냥, 그냥 아, 있구나, 뭐가 있구나 이러면서 그냥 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프라이탁 좋아하시면은 꼭 시부야 좀 들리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 매장 자체도 너무 되게 시크하고 너무 모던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꼭 한번 들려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프라이탁 가방에서 플라스틱 냄새가 나는데 어떻게 처리하나요? 저는 일단 가방 열어두고 환기시켜놔요. 하루 정도. 가방을 이렇게 열어둔 상태로 하루 정도 그냥 환기를 시켜놔요. 밖에다 두거나 아니면은 네, 아예 좀, 아예 냄새가 좀 빠지게. 근데 그래도 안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일단 계속 빼야죠. 최대한 많이. 밖에 널어놓을 정도로. 그런 다음에 그러고 나서 사실은 이거 제가 그 프라이탁 매장을 가고서 다시 그 원래 있던 시부야 메인 스트릿에 있는 그 카페를 다시 한 번 더 갔어요. 네, 가서 좀 쉴라 했는데 자리가 없어서 결국에는 못 가고 그 앞에 또 크레이프 매장이 있길래 매장에 갔는데 크레이프를 먹었는데 한 입 먹고 떨어뜨렸어요. 하지만 뭐 너무 한 입 먹고 떨어뜨렸죠. 너무 아쉬웠습니다. 어쩌다가 떨어뜨린 게 찍다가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 찍다가 떨어뜨린 게 아니라 찍다가 이제 한 입을 먹었는데 그 크레이프가 생각보다 저는, 저는 크레이프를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크레이프가 되게 단단한 음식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되게 단단한 음식이구나. <laughs> 박수칠 일입니까? 박수치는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전 되게 단단한 음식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이게 되게 애가, 애가, 애가 이렇게 푸시식 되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 크레이프 뭔가 이렇게 푸시식 된 느낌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먹었는데 코에 막 그물렁 다 묻어서 제가 음 이렇게 하다가 음 하는 순간 얘가 이렇게 윙 하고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찰 찰칵 푸시식 뿌 팡 하고 떨어진 거예요.
네, 그것도 안 사. 그래서 이제 그러고 크레이프 매장에서 아 크레이프를 먹고서 이제 그러고 나서 텐동집을 갔어요. 텐동 <laughs> 진짜 일이 많았네요. 시부야 때 텐동집을 가서 텐동을 먹었는데 제가 케이스를 잃어버렸죠. 그날 구매했던. 또 이제 그날에 제가 케이스를 사실은 그 영광이랑 신오쿠보를 잠깐 들려가지고 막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신오쿠보에서 막 구경을 하고 있다가 그 거기서 이제 케이스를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그날 제가 배터리가 없다 보니까 텐동집에서 잠깐 그 새로 산 케이스를 벗기고 그 뒤에다가 제 보조 배터리를 붙여놨어요. 그게 맥세이프여가지고 붙여놨는데 제 케이스를 두고 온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케이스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찾았는데 팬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비하인드가 있죠. <laughs> 맞아요. 그러고 나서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텐동을 다 먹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이제 제가 차를 타고 이제 숙소로 가야 되는데 텐동을 딱 먹고 나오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시부야역에서 강제로 좀, 좀 기다렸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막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를 홀딱 맞고 네, 그렇게 차를 탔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호텔에 도착을 해서 바로 씻고 바로 잠에 들었던 얘기입니다.